자, 윤석열 검찰총장의 특수활동비, 이른바 특활비를 감찰하라는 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 국회 법사위 여야 의원들이 오늘 오후 이 대검찰청 등을 방문해서 이 검찰의 특활비는 물론이고 법무부의 특활비도 검증하기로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특활비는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대개 특활비는 국정원이나 검찰, 경찰 등 권력기관들이 주로 많이 씁니다. 그런데 문제는 수사나 정부에 관해서 쓰고 있는 검찰과 달리 법무부가 왜 특활비가 필요하냐는 이런 의혹이 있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을 잡기 위해서 윤석열의 특활비를 감찰하라고 했는데 뜻밖에도 여당 의원까지 합의해서 법무부의 특활비도 검증하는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 추미애 장관이 자신의 특활비를 감찰하라는 이 명령에 대해서 입장이 나왔습니다. 자, 문화일보, 오늘 석간문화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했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추미애의 이 특활비 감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을까요? 실제로 민주당 의원들은 지난 국회에서 마치 이 검찰의 특활비 구십삼억 원이 좀 넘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내년은 팔십억 원이 좀 넘습니다. 이 돈이 마치 윤석열의 대선 자금처럼 쓰이고 있다. 그러니까 윤석열과 사이가 좋지 않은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에는 특활비를 내려보내지 않고 있다고 추미애 장관은 말합니다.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은 대선 자금으로 쓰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추미애 장관도 대선 자금처럼 특활비를 쓰나요? 궁금합니다. 아무튼 왜 이런 발상이 나왔는지는 모르지만 윤석열 총장의 이 공식적인 입장을 들어보면 추미애 장관이 오히려 부메랑을 맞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대선 자금 구십사억, 구십삼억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실 검찰의 특수활동비는 윤석열 총장이 온 뒤 상당히 많이 깎인 셈입니다. 그 전에 문무일 검찰총장 때는 훨씬 더 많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주당 정권은 야당 시절 이 특활비를 없애라고 해놓고 자기들이 권력을 잡으니까 더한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 특활비 처음으로 공개됩니다. 그런데 국민들한테까지 공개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국회의원들, 여야 의원들은 보게 됩니다. 그러면 또 다른 이상한 일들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에게는 윤석열이 특활비를 내려보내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추미애 장관은 분명히 그렇게 말했습니다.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특활비를 가져왔습니다. 한 달에 팔천만 원 이상이라고 조선일보 등은 보도합니다. 서울 남부지검, 동부지검, 북부지검, 뭐 서부지검, 의정부지검 다 모아도 다 모아도 서울중앙지검보다 적다고 합니다. 그런데 추미애는 거짓말을 한 겁니다. 자기 특활비를, 법무부 특활비를 까보면 어떨까요? 아무튼 오늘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 뭐 조수진 의원, 아무튼 오늘 야당은 추미애 장관을 향해서 집중적인 포화를 퍼부었습니다. 오늘 오후 있을 이 특활비 검증을 앞두고 지금 추미애가 뭐 거의 어마어마한 폭탄을 맞고 있습니다. 특히 드루킹 사건의 자살골을 넣은 사람이 추미애다. 추미애는 그래서 자살골의 여왕이야, 뭐 이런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승자박의 여왕이라는 표현을 쓴 야당 의원도 있습니다. 지금 추미애 드루킹 사건, 김경수 이심 판결과 관련해서 결국 김경수를 감옥에 보낼 사람은 추미애다. 추미애가 당시 정체도 모르고 드루킹 일당을 수사 의뢰하는 바람에 일이 일까지 왔다. 추미애 참으로 특수활동비 집행과 관련해서 송금 기록과 사용 내역을 낱낱이 전부 공개해 철저히 검증을 받으라, 이렇게 대검에 지시한 것으로 파악됐다. 문화일보가 오늘 오후 단독 보도했습니다. 추미애 장관과 여권의 특활비 주머니돈 사용 의혹 제기에 대해서 정면 반박한 셈입니다. 정부와 여권의 입장 표명이 있을지 주목됩니다. 자, 문화일보의 취재를 종합하면 윤석열 총장은 오늘 오후 예정된 국회 법사위의 대검 특활비 집행 현장 검증을 앞두고 대검 간부들에게 올해 배정한 구십삼억 육천칠백만 원가량의 특활비 사용 내역을 철저하게 검증받으라고 지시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대검 특활비는 운영지원과 계장이 관리하고 수사비 형태로 분배됩니다. 돈을 송금하면 계좌이체 내역도 남고 팩스로 지급 확인서까지 받아 파일철로 만들어 보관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이 검찰 특활비와 관련해서 사달이 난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그 이후에는 상당히 관리가 엄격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윤석열 총장의 경우 이 특활비 사용을 굉장히 엄격하게 해왔다고 합니다. 심지어 봉투를 뜯어보지도 않고 그냥 전달했다고 합니다. 실무자들이 알아서 하라는 겁니다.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윤석열 총장은 일 원 한 장이라도 다 낱낱이 공개하라고 대검에 지시했습니다. 지금 대검 간부들은요, 차장부터 해서 다 추미애 라인들입니다. 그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그 가운데 그 돈을 특활비를 무슨 대선 자금으로 쓴다고? 쉽지 않을 겁니다. 자, 무엇보다도 오히려 추미애 장관의 특활비 내역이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한 시민단체가 추미애 장관을 이 횡령, 배임, 특가법 등으로 고발해버렸습니다. 왜? 왜 법무부 장관이 특활비를 쓰느냐? 물론 아직 추미애 장관의 특활비 내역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오후 법무부와 대검의 특활비를 검증하게 되면 뜻밖의 일이 터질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 상당히 의심스러운 것들이 많습니다. 한편 야당은 지금 신이 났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 자, 추미애 장관의 또 다른 자책골이다. 최근 네 번이나 윤석열 총장을 향해 감찰을 지시한 것도 문제지만 흠을 잡으려고 특활비 감찰을 지시한 것은 참으로 치졸한 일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무부는 특활비를 쓸 수 없게 되어 있는데 검찰에 내려간 특활비를 돌려받아 편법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일이다. 주호영 원내대표는 이렇게 말하고 법무부가 검찰 특활비를 돌려받아 썼다면 예전에 청와대의 특활비 상납 문제와 다를 것이 뭔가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자, 청와대의 국정원 특활비 상납 문제는 아마 사법 처리됐을 겁니다. 지금 추미애 장관 요구를 해서 상당히 위기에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윤석열 총장의 공식 입장이 나왔습니다. 이걸 보면 추미애 장관은 앞으로 받기 때문에 그런 피해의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조국 전 장관 틈만 나면 에스엔에스에 검찰을 비판하는 글을 올립니다. 물론 이것은 뭐 개인의 자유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도가 좀 지나친 것 같습니다. 자, 조국이 올린 페이스북 글에 검찰이 폭발했습니다. 자, 추미애 장관 그리고 조국 현 장관, 조국 전 장관, 이들은 지금 윤석열 총장이 미워 죽겠나 봅니다. 뭐가 터질 때마다 윤석열을 저격합니다. 이번에도 윤석열의 검찰이 이 대전지검 형사 오 부를 통해서 원전과 관련된 이 문재인 정부의 범죄를 지금 수사하고 있습니다. 백 명이 넘는 수사 인력이 전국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법원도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했을 만큼 물증이 확보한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최재형 감사원장이 검찰에 보낸 자료에는 어마어마한 혐의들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청와대 민주당 문재인 정권은 이 원전 수사를 굉장히 겁을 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자 조국 전 장관이 윤석열 검찰을 향해서 한마디 했습니다. 그런데 표현이 상당히 거칩니다. 검찰이 드디어 조국에 폭발합니다. 그러나 결국 이렇게 검찰을 건드리는 결과는 어떨까요? 고스란히 문재인 정권에게 부담이 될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큰일 났습니다. 아니, 검찰 이렇게 조국한테 모욕을 당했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없는 죄를 만든다는 게 아닙니다. 이미 있는 드러난 것만 수사해도 문재인 정권에는 치명상을 입힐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문재인 정권은 법을 우습게 보는 것 같습니다. 공무원들이 사백사십세 개의 문건을 삭제해버렸습니다. 증거인멸 혐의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말 한마디에 청와대 비서관과 산업자원부 장관이 나섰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고서를 조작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국 장관의 입 때문에 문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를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탈원전 정책에 타격을 주겠다는 의도다. 절대 반지를 낀 검찰은 어둠의 군주가 됐다. 어둠의 군주. 어둠의 군주가 검찰입니까? 윤석열입니까? 아니면 문재인입니까? 누굽니까? 저는 궁금합니다. 아무튼 이런 발언과 관련해서 검찰 내부에선 은폐 의혹에 대한 수사를 정책에 대한 반대로 호도하고 있다. 검찰의 불만이 폭발했다고 합니다. 자, 이를 수사하는 검사들은 공개적으로 조국 전 장관의 이런 페이스북 글에 반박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내부는 폭발했다고 조선일보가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검사들을 취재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검사들 조국 전 장관의 이 발언 정말 말도 안 된다면서 기분 강기하고 있습니다. 조국은 팔 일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제 검찰은 정치는 물론 정책에도 개입하고 있다. 정책 결정 과정을 범죄로 보고 심판하겠다는 뜻이고, 이런 식이면 향후 정책에 대한 정무 판단과 행정 재량 등은 극도로 위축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사실일까요? 검찰 내부 인사들은 조선일보와의 통화에서 조국 전 장관이 사실관계를 비틀어 잘못된 여론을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입을 모았다고 합니다. 한 검찰 간부는 원전 관련 수사가 정책 개입이 아니라 경제성 평가 과정에서의 조작, 왜곡과 은폐에 대한 수사다. 검찰이 탈원전 정책 자체에 대해서 묻지마식 비판을 하고 있다는 식의 평가는 부당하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는 감사원, 문재인 정권의 감사원의 감사보고서입니다. 야당이 한 게 아닙니다. 그쪽에서 한 겁니다. 그 감사원의 감사보고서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감사위원들이 여당 성향이 많아서인지 감사원은 검찰에 수사를 의뢰하지는 않았습니다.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 이런 사람들. 그러나 검찰에 따로 보낸, 검찰에 보낸 자료에는 굉장히 상세하게 범죄 혐의들이 드러나 있었다고 합니다. 이걸 수사 안 하는 것이 직무유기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얼마나 겁이 났으면 지금 이낙연 민주당 대표부터 김태년 원내대표, 민주당 지도부가 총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원전 수사를 막겠다는, 방해하겠다는 의도 아닙니까? 추미애 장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잘못하면요, 직권남용입니다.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는 겁니다. 공무원들의 범죄 행위가 드러났습니다. 혐의입니다. 그러면 수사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반발하는 것은 그만큼 지금 대전지검의 원전 수사가 문재인 정권에게는 아프다는 걸 반증하는 것 아닐까요?
자, 조국 장관은 이 글에서 월성 일 호기 폐기 여부는 경제성 평가에 기속되어야 한다. 대한민국 대통령, 대통령 비서실, 각 행정부처는 정책을 결정하기 전에 검찰에 계획서를 제출하고 허락을 받은 후 집행해야 하겠구나라고 썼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게 무서운 모양입니다. 이에 대해 재경지검의 한 검사는 도대체 이 수사에서 검찰이 원전의 경제성 여부를 평가하는 부분이 어디에 나오는가? 검찰 비난에 혈안이 돼 기본적인 논리 자체가 맞지 않은 글들을, 말들을 쏟아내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수사가 어디를 가리키는지를 봐야 됩니다. 정책에 대한 문제를 지금 검사들이 수사하는 게 아닙니다. 경제성 수사하는 거 아닙니다. 그 과정에서 범죄 행위가 있었다면 수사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조국 전 장관은 아주 오바를 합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이라는 두 개의 절대 반지를 낀 검찰은 어둠의 군주가 됐다. 자, 어둠의 군주. 누가 어둠의 군주입니까? 한 검찰 간부는 수사권 조정으로 얼마 남지 않은 한 줌의 수사권을 가지고 절대반지 어둠의 군주 운운하는 것은 맞지 않는 이야기지만 그 목적은 명확하다. 정권을 향하는 수사를 검찰권 남용이라고 규정해 무력화시키고 입맛에 맞는 수사만 골라서 하도록 검찰을 길들이려는 시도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은 자기들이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는지는 제가 모르겠으나 자기들에 대한 수사만 하면 이런 식으로 검찰권 남용이다, 기소권 남용이다, 어둠의 군주다. 참으로 검찰 길들이려고 노력 많이 하십니다. 자, 조국 장관은 지금 상당히 요즘 열받은 일이 많은가 봅니다. 이 글을 올리기에 앞서 자신이 죽창가를 소개하며 일본을 비판할 때 부인인 정경심 교수는 반일 테마주에 투자했다는 검찰의 발언에 대해서 얍삽하다 이렇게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검찰이 얍삽하답니다. 자, 한 지청장 출신 변호사는 이에 대해 자기 가족 재판을 앞두고 여론 형성에 열을 올리는 모습으로 보일 수 있다. 근거 없는 비난은 자충수로 돌아올 텐데 지나치게 무리하고 있는 듯하다. 이렇게 분석했다고 합니다.